안녕하세요. 오늘은 2월 5일 성경통독 36일차 레위기 14장과 15장 말씀을 통독합니다. 14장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납병 환자가 정결하게 되는 날의 규례는 이러하니, 곧그 사람을 제사장에게로 데려갈 것이요. 제사장은 진영에서 나가 진찰할지니, 그 환자에게 있던 납병 환부가 나왔으면." 제사장은그 정결함을 받을 자를 위하여 명령하여 살아있는 정결한 새두 마리와 백향목과 홍색실과 우술초를 가져오게 하고 제사장은또 명령하여 그새 하나는 흐르는 물위 질그릇 안에서 잡게 하고 다른 새는 산채로 가져다가 백향목과 홍색실과 우술초와 함께 가져다가 흐르는 물 위에서 잡은 새의 피를 찍어 나병에서 정결함을 받을 자에게 일곱 번 뿌려 정하다 하고 그 살아있는 새는 들에 놓을지며 정결함을 받는 자는 그의 옷을 빨고 모든 털을 밀고 물로 몸을 씻을 것이라 그리하면 정하리니 그 후에 진영에 들어올 것이나 자기 장막밖에 이래를 머물 것이요 일곱째 날에 그는 모든 털을 밀되 머리털과 수염과 눈썹을 다 밀고 그의 옷을 빨고 몸을 물에 씻을 것이라 그리하면 정하리라. 여덟째 날에 그는 흠 없는 어린 순양 두 마리와 일년된흠 없는 어린 암양 한 마리와 또 고운 가루 십분의 삼 에바에 기름 섞은 소재물과 기름 한 록을 취할 것이요 정결하게 하는 제상은 정결함을 받을 자와. 그 물건들을 회막문 여호와 앞에 두고 어린 순양 한 마리를 가져다가 기름 한 록과 아울러 속건제로 들이대 여호와 앞에 흔들어 요제를 삼고 그 어린 순양은 거룩한 장소 곧그 속죄제와 번점을 잡는 곳에서 잡을 것이며 속건제물은 속죄제물과 마찬가지로 제사에게 돌릴지니 이는 지극히 거룩한 것이니라. 제상은 그 속건재물의 피를 취하여 정결함을 받을 자의 오른쪽 귀뿌리와 오른쪽 엄지손가락과 오른쪽 엄지발가락에 바를 것이요. 제상은 또그한 록의 기름을 취하여 자기 왼쪽 손바닥에 따르고 오른쪽 손가락으로 왼쪽 손에 기름을 찍어 그 손가락으로 그것을 여우 앞에 일곱 번 뿌릴 것이요. 손에 남은 기름은 제 쌍이 정결함을 받을 자의 오른쪽 귓뿌이와 오른쪽 엄지손가락과 오른쪽 엄지발가락, 곧속건점물의 그 피위에 바를 것이며, 아직도 그 손에 남은 기름은 제 쌍이 그 정결함을 받는 자의 머리에 바르고, 제 쌍은 여호 앞에서 그를 위하여 속죄하고, 또제 쌍은 속죄자를 들여 그 부정함으로 말미암아 정결함을 받을 자를 위하여 속죄하고, 그 후에 번제물을 잡을 것이요. 제사은그 번제와 소재를 재단에 들여 그를 위하여 숙죄할 것이라. 그리하면 그가 정결하리라. 만일 그가 가난하여 그의 힘이 미치지 못하면 그는 흔들어 자기를 속죄할 속건제를 위하여 어린 순냥 한 마리와 소재를 위하여 고운 가루 10분의 1 에바에 기름 섞은 것과 기름 한 록을 취하고 그의 힘이 미치는 대로 산비들기 둘이나 집비들기 새끼 둘을 가져다가 하나는 속죄 제물로 하나는 번제물로 삼아 여덟째 날에그 결례를 위하여 그것들을 회망문 여호와 제상에게로 가져갈 것이요 제상은 속건제 어린 양과 기름 한 록을 가져다가 여호와 앞에 흔들어 요제를 삼고 속건제 어린 양을 잡아서 제상은 그 속건제 물의 피를 가져다가 정결함을 받을 자의 오른쪽 귀뿌리와 오른쪽 엄지 손가락과 오른쪽 엄지 발가락에 바를 것이요. 칠상은 그 기름을 자기 왼쪽 손바닥에 따르고 오른쪽 손가락으로 왼쪽 손에 기름을 조금 찍어 여우 앞에 일곱 번 뿌릴 것이요. 그 손의 기름은 칠상이 정결함을 받을 자의 오른쪽 귀뿌리와 오른쪽 엄지 손가락과 오른쪽 엄지 발가락. 곧 속건 제물의 피를 바른 곳에 바를 것이며 또그 손에 남은 기름은 제상이그 정결함을 받는 자의 머리에 발라여호 앞에서 그를 위하여 속죄할 것이며 그는 힘이 미치는 대로 산비둘기 한 마리나 집비둘기 새끼 한 마리를 드리되 곧 그의 힘이 미치는 대로 한 마리는 속죄제로 한 마리는 소제와 함께 번제로 드릴 것이요 제상은 정결함을 받을 자를 위하여 여호와 앞에 속죄할지니 납병 환자로서 그 정결 예식에 그의 힘이 미치지 못한 자의 규례가 그러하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내가 내게 기업으로 주는 가나안 땅에 너희가 이를 때 너희 기업의 땅에서 어떤 집에 납병 색점을 발생하게 하거든 그집 주인은 제상에게 가서 말하여 알리기를 무슨 색점이 집에 생겼다 할 것이요 제사한 그 색점을 살펴보러 가기 전에 그 집안에 있는 모든 것이 부정을 면하게 하기 위하여 그 집을 비우도록 명령한 후에 들어가서 그 집을 볼 지니 그 색점을 볼때그집 벽에 푸르거나 붉은 무늬의 색점이 있어 벽보다 오목하면 제사한 그집 문로 으 나와 그 집을 1회 동안 폐쇄하였다가 1회 만에 또 가서 살펴볼 것이요. 그 색점이 벽에 퍼졌으면, 그는 명령하여 색점 있는 돌을 빼내어 성박 부정한 곳에 버리게 하고, 또 집안 사방을 긁게 하고, 그 긁은 흙을 성박 부정한 곳에 쏟아 버리게 할 것이요.그들은 다른 돌로 그 돌을 대신하며, 다른 흙으로 집에 발을 지니라.돌을 빼내며 집을 긁고 고쳐 바른 후에 색점이 집에 재발하면, 세상은 또 가서 살펴볼 것이요. 그 색점이 만일 집에 퍼졌으면 악성 납병인 즉, 이는 부정하니 그는 그 집을 헐고 돌과 그 제목과 그 집의 모든 흙을 성박 부정한 곳으로 내어갈 것이며 그 집을 폐쇄한 날 동안에 들어가는 자는 저녁까지 부정할 것이요. 그 집에서 자는 자는 그의 옷을 빨 것이요. 그 집에서 먹는 자도 그의 옷을 빨 것이니라. 그 집을 고쳐 바른 후에 제상이 들어가 살펴보아서 색점이 집에 퍼지지 아니하였으면 이는 색점이 나은 것이니 제상은그 집을 정하다 하고 그는 그 집을 정결하게 하기 위하여 새두 마리와 백향목과 홍색실과 우술초를 가져다가 그새 하나를 흐르는 물위 질그 안에서 잡고 백향목과 우술초와 홍색실과 살아있는 새를 가져다가 잡은 새의 피와 흐르는 물을 찍어 그 집에 일곱 번 뿌릴 것이요. 그런 새의 피와 흐르는 물과 살아있는 새와 백양목과 우슬초와 홍색실로 집을 정결하게 하고 그 살아있는 새는 성박들에 놓아주고 그 집을 위하여 속죄할 것이라. 그러면 정결하리라. 이는 각종 납병 환부에 대한 규례니 곧 옴과 의복과 가옥의 납병과 곧는 것과 뽀로지와 색정이 어느 때는 부정하고 어느 때는 정함을 가르치는 것이니 나병의 규례가 이러하니라. 15장 여호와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라 누구든지 그의 몸에 유출병이 있으면 그 유출병으로 말미암아 부정한 자라. 그의 유출병으로 말미암아 부정함이 이러하니 곧 그의 몸에서 흘러나오든지 그의 몸에서 흘러나오는 것이 막혔든지 부정한지요. 유출병 있는 자가 눕는 침상은 다 부정하고 그가 앉았던 자리도 다 부정하니 그의 침상에 접촉하는 자는 그의 옷을 빨고 물로 몸을 씻을 것이며 저녁까지 부정하리라. 유출병이 있는 자가 앉았던 자리에 앉는 자는 그의 옷을 빨고 물로 씻을 것이요. 저녁까지 부정하리라. 유출병이 있는 자의 몸에 접촉하는 자는 그의 옷을 빨고 물로 몸을 씻을 것이며 저녁까지 부정하리라. 유출병이 있는자가 정한 자에게 침을 뱉으면 정한자는 그의 옷을 빨고 물로 몸을 씻을 것이며 저녁까지 부정하리라. 유출병이 있는자가 탔던 안장은 다 부정하며 그의 몸 아래에 닿았던 것에 접촉한 자는 다 저녁까지 부정하며 그런 것을 옮기는 자는. 그의 옷을 빨고 물로 몸을 씻을 것이며 저녁까지 부정하리라.유출병이 있는 자가 물로 그의 손을 씻지 아니하고 아무든지 만지면 그 자는 그의 옷을 빨고 물로 몸을 씻을 것이며 저녁까지 부정하리라.유출병이 있는 자가 만진 질그릇은 깨뜨리고 나무 그릇은 나와 물로 씻을지니라.유출병이 있는 자는 그의 유출이 깨끗해지거든. 그가 정결하게 되기 위하여 이레를 센 후에 옷을 빨고 흐르는 물에 그의 몸을 씻을 것이라. 그러면 그가 정하리니 여덟째 날에 산비둘기 두 마리나 집비둘기 새끼 두 마리를 자기를 위하여 가져다가 회막문 여호 와 앞으로 가서 제사에게 줄 것이요 제사는 그한 마리는 숙제제로 다른 한 마리는 번제로 드리 그의 유출병으로 말미암아 여호 와 앞에서 숙죄할지니라 설정한 자는 전신을 물로 씻을 것이며 저녁까지 부정하리라. 정수가 묻은 모든 옷과 가죽은 물에 빨 것이며 저녁까지 부정하리라. 남녀가 동침하여 설정하였거든 둘다 물로 몸을 씻을 것이며 저녁까지 부정하리라. 어떤 여인이 유출을 하되 그의 몸에 그의 유출이 피이면 이래 또한 불결하니 그를 만지는 자마다 저녁까지 부정할 것이요 그가 불결할 동안에는 그가 누웠던 자리도 다 부정하며 그가 앉았던 자리도 다 부정한 적 그의 침상을 만지는 자는 다 그의 옷을 빨고 물로 몸을 씻을 것이요. 저녁까지 부정할 것이며 그가 앉은 자리를 만지는 자도 다 그들의 옷을 빨고 물로 몸을 씻을 것이요. 저녁까지 부정할 것이며 그의 침상 위에나 그가 앉은 자리 위에 있는 것을 만지는 모든 자도 저녁까지 부정할 것이며 누구든지 이 여인과 동침하여 그의 불결함에 전염되면 이래 동안 부정할 것이라 그가 눕는 침상은 다 부정하니라 만일 여인의 피의 유출이 그의 불결기가 아닌데도 여러 날이 간다든지 그 유출이 그의 불결기를 지나도 계속되면 그 부정을 유출하는 모든 날 동안은 그 불결한 때와 같이 부정한 적 그의 유출이 있는 모든 날 동안에 그가 눕는 침상은 그에게 불결한 때의 침상과 같고 그가 앉는 모든 자리도 부정함이 불결한 때의 부정과 같으니 그것들을 만지는 자는 다 부정한즉 그의 옷을 빨고 물로 몸을 씻을 것이며 저녁까지 부정할 것이요 그의 유출이 그치면 이래를 세누어야 정하리니 그는 여덟째 날에 산비둘기 두 마리나 집비둘기 새끼 두 마리를 자기를 위하여 가져다가 회막 문앞 제상에게로 가져갈 것이요. 제상은 그한 마리는 속죄제로 다른 한 마리는 번제로 돌려 유출로 부정한 여인을 위하여 여호와 앞에서 속죄할지니라. 너희는 이와 같이 이스라엘 자손이 그들의 부정에서 떠나게 하여 그들 가운데 있는 내 성막을 그들이 더럽히고 그들의 부정한 중에서 죽지 않도록 할지니라. 이 규례는 유출병이 있는 자와 설정함으로 부정하게 된 자와 불결기에 알는 여인과 유출병이 있는 남녀와 그리고 불결한 여인과 동침한 자에 대한 것이니라. 아멘. 오늘 함께 읽었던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삶 가운데 역사하며 오늘도 주님과 동행하는 가운데 기쁨과 행복이 넘치는 하루가 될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